안녕하세요, 여러분. 수능 국어 필수 어휘. 오늘은 제2일차입니다. 시작해 볼까요? 개방과 폐쇄, 열개, 놀방, 개방. 문이나 어떠한 공간 따위를 열어 자유롭게 드나들고 교류하게 함. 개방. 도서관은 모든 사람에게 늘 개방되어 있다. 닫을 폐, 쇠사슬 쇠, 폐쇄. 문을 닫아 걸어 막아버림 또는 외부와의 문화적 교류를 끊음. 폐쇄. 북한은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폐쇄 국가이다. 개연과 필연. 덮을 개, 그럴연, 개연. 확실하지 못하나 그럴 것 같음. 개연. 소설은 개연성 있는 허구다. 반드시 필, 그럴연, 필연. 그리 되는 수밖에 다른 도리가 없음. 남북의 언어 이질화는 남북의 분단이 가져온 필연적인 결과였다. 객관과 주관, 손객, 볼관, 객관. 자기와의 관계에서 벗어나 제3자의 입장에서 사물을 보거나 생각함. 객관. 이 소설은 현대사회의 온갖 세태를 객관적으로 묘사하고 있다. 주인주, 볼관, 주관. 자기만의 견해나 관점. 주관. 사람은 자기의 주관적 판단에 따라 자기의 일을 결정한다. 객체와 주체. 손객, 몸체, 객체. 행위가 미치는 대상. 객체. 관찰하는 주체와 피동적으로 관찰되는 객체 사이의 거리가 너무 멀다. 주인주, 몸체, 주체. 사물의 작용이나 어떤 행동의 주가 되는 것. 주체. 국가의 주체는 국민이다. 거부와 승인. 막을 거, 아닐 부, 거부. 거절하여 받아들이지 않음. 거부. 그는 우리의 도움을 한사코 거부하였다. 일승, 알인, 승인. 어떤 사실을 마땅하다고 받아들임. 승인. 부모님의 승인 없이는 여행을 갈 수 없다. 자, 오늘도 승리하세요.